안녕하세요, 유소피아입니다. 친구들과 함께 안산전 경기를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착장, 우산, 리빌리 긴팔, 리빌리 바람막이까지 완료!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벤트 뭐해?
근데 진짜 뭐 그런 거 할까? 구독자 1000명 이벤트.
어.
1000명 이벤트 뭐 해야 돼?
팬사인회, 팬사인회, 팬사인회.
팬사인 아무도 안 가지려고 할 것 같아. 내 사인 아무도 안 가지려고 할 것 같아. 빅버드 여기 바닥에 종이 막 날아다니고 이러는 거 아니야? 내가 사인해준 거? 이거 예쁘지 않아? 이거 긴팔? 너랑 색이 오!
네. 간도 딱 맞아.
이러는데? 응? 그 뭐라 하지? 고기에서 터지는 과즙? 과육?
육즙이라고 해.
우린 그걸 육즙이라고.
국어 선생 맞냐?
과즙은
과즙 이러고 있네.
학생들 보지 마.
바꿔 먹자.
와, 전복이 실하네. 전복 내장 대박.
카페 발견. 약간 디자인도 인테리어도.
완뚝. 바람이 은근 많이 부는데 어떡하지? 밥을 다 먹고 아, 올리브영 가는 거구나. 카페 가는 줄 알았다. 친구 1, 친구 2.
나 이래야 돼 그럼? 1이니까?
응. 이제 밥을 다 먹고 카페를 갑니다. 가자 가자 블루잉 승리는
아, 행진.
맛있겠다. 너무 고민돼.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 나도 아 먹을래 그냥. 아, 나 미숫가루 말았을 때 먹을래.
그럼 뜨아 먹어.
몇 대 몇?
3대 0?
3대 0? 2대 1? 2대 1? 그러니까 나는 2대 1. 써보겠습니다.
개웃겨.
오, 멋있는데?
그지?
깬지나. 야.
그래.
온 세상이 노란색이야, 지금.
그래, 축구장도 노래진다니까? 잔디가 노래져.
나 지금 근데 너 예쁘다. 온 세상이 노란색이야. 나 지금 광주 FC 경기 보러 온 기분이야, 지금 여기. 포인트?
쌍욕 대신 누구 나올 것 같아?
혹시 카드키?
아, 나 살짝 기대돼.
카드키 나오나? 미숫가루. 와, 근데 밥 먹고 이것까지 먹으면 진짜 배불러 죽을 것 같긴 한데 먹어보지 뭐. 너무 맛있어요.
야, 됐어. 끝났어.
근데 저 화보야? 무슨 포토그래퍼 두 명을 데리고 다니는 느낌이야, 얘들아. 꼭 그 자세로 사진을 찍어야 되는 거야? <laughs> 아니 저 발끝 포인트가 뭐야? 너무 웃겨. <laughs> 아니 너무 웃겨. 진짜 안산 도착한 지 지금 몇 시간 만하지? 거의 3시간 만에 이제 찐 최종 경기장 가는 중.
엠블럼은 저 늑대 아니야, 그거?
어, 맞아.
우린 아길이고 여긴 늑대구나. 아우! 야, 울프좀 가서 아우 해줘야 되는데. 가보자고. 길에서 담배를 피시네? <laughs> 길에서 걸어가는 길에서 담배를 피시네요.
야, 크게 얘기해봐. 맛있게 피십시오.
걸어가면서 펴. 와, 스타디움. 아, 깃발 가져올걸.
떼들.
반대에다가 다 만들고 나서 골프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야, 너무 추운데? 진짜 어떡해? 어, 입술 왜 이렇게 빨개? 헉! 미치겠다. 늑대 소리 나는데 바로? 안녕.
와.
근데 너무 추워요. 잠바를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머리가 아주 산발이구만.
바람.
음료가 은근 꿀이라니까? 나 3월에 핫팩을 까게 될 줄은 몰랐어. 근데 어쩔 수 없어. 여기 종합운동장인데도 시야 좋다. 가까워. 어.
하나 먹었죠.
새긴다. 오알레오 알레 알레오.
이거 같지 않아?
야, 이건 좀 슬프다. 와! 영광이래. 우리 왜 몰라.
이건 나도 인정.
얘 또 왜 울어?
아니, 뭔데? 왜 우는데?
얘 이 노래만 들으면 눈물이 난대. 왜 이래? 미치겠다. 오늘 눈물 바치네.
이 노래 한정 F야? 진짜 왜 저래?
진짜 왜 이래?
야, 왜 저래? 미치겠다. 야, 물티슈로 닦아라.
근데 오늘 이길 것 같아, 뭔가. 오늘은 이길 것 같아. 아, 초콜릿, 초콜릿. <laughs> 초콜릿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수원, 골! 쪼야, 쪼야!
아, 진짜로?
아, 못 참겠는데? 나 가운데 가서 응원하고 싶어. 못 참겠어. 야, 진짜 라면 먹을래?
그니까.
지금 가서 사올까?
지금 갔다 올까?
갔다 와.
너네 안 봐?
우리 둘이 갔다 올게. 너 있어.
진짜?
너 뭘로 먹을래?
너네 괜찮아?
너 영상 찍어야지. 너 유튜버잖아.
어.
라면을 지금 사오겠다고? 난 너무 좋지?
유소연 근본과자 썬칩이랑 홈런볼도 가져왔어.
왕뚜껑과 함께. 와, 미쳤는데? 왜 저러냐? 정신을 못 차려. 이러다 실력이 하향 평준화 되겠어.
와, 야, 꼬리 터질랑 말랑했는데 안 터지네?
죄송합니다, 진짜. <laughs> 진짜 죄송해요. <laughs>
식사 중엔 보지 마세요.
아, 진짜 죄송해요. 이제 과자 타임? <laughs>
좋지.
강한
와우! 어땠어?
안으로 말아 넣었어.
우와, 신기해.
MZ다.
미친 맛인데, 썬치? 누가 만들었지, 썬치?
우리요?
진짜. <laughs> 오리온 이러고 있어.
<laughs> 오리.
진짜 사람은 먹고 살아야 돼.
뭐야 이 똥꼬로.
기분이 너무 좋아. 전반전 끝!
끝났다.
불가능은 없어. 너네 안 먹어? 나 다 먹었어.
괜찮아, 먹어 먹어.
많이 먹어.
이건 빼라. <laughs> 어네 어네.
아.
한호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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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호강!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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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이.
아이 아이 아이!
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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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레
블루이. 우당탕탕이구만, 우당탕탕.
후반전 추가 시간 1분이 주어지겠습니다.
아, 저 하품이 나오기는 또 처음이네, 경기하다가.
세상이야?
와. 경기 끝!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차로 바로 뛰어왔습니다. 경기는 1대 0으로 승리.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 나 잘 돌리는데? 진짜 개빨라. 근데 팔 개 아파. 잘 돌리는 것 같아.